이 더위에 라면 말고 단백질 가득 5분 완성 콩국수 갑니다. 여름에 콩국수가 땡기는 건 시원함은 기본이고 단백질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서죠. 그런데 집에서 해먹으려면 불리고 갈고 너무 귀찮잖아요. 하지만 저와 함께 쉽고 간단하게 맛있게 가보시죠. Let's go! 오늘은 두부, 두유, 땅콩버터로 5분 만에 고소한 콩국물을 만들 거예요. 두부 한 모, 무가당 두유 200ml, 오이, 땅콩버터 한 스푼, 소금, 얼음 준비해주세요. 우선 초퍼에 두부, 두유, 땅콩버터, 소금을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. 보세요. 이 크림색 질감, 고소함이 화면 밖으로 나올 것 같죠. 다음은 필러로 오이를 채 썰어주세요. 오이는 콩국수를 한층 더 상큼하게 해줍니다. 이제 끓는 물에 소면을 삶아줍니다. 소면을 동그랗게 말아 한 번에 툭 넣으면 전문가 느낌 제대로죠. 소면 넣고 처음엔 센 불, 거품이 막 올라오기 직전에 중불로 딱! 타이밍이 핵심 포인트입니다. 삶은 소면 바로 체에 쏙 찬물에 넣고 손으로 톡톡 비벼 전분기 제거. 1, 2, 3 세 번 반복하면 미끈하고 시원한 식감 완성. 이게 바로 소면 살리는 센스 있는 비법. 삶은 면 위에 오이를 먼저 올리고 콩국수를 부어줍니다. 원래 순서는 면 위에 콩국수 먼저, 그 다음에 오이인데 제가 성격이 급해서 오이 먼저 올라갔네요. 그래도 맛은 똑같아요. 그래도 비주얼은 포기 못하니까 오이가 담긴 콩국물 위에 오이를 한 번 더 올려줍니다. 전 오이를 좋아하니까 뭐 상관없죠. 다음은 오이가 세팅된 콩국수 위에 오늘 더웠던 만큼 얼음을 시원하게 부어줍니다. 마무리는 고소한 참깨로 시작합니다. 참깨가 뿌려질 때마다 고소함이 한 겹 더 올라가죠. 이제 완벽한 여름 한 그릇 완성! 이제 만들어본 콩국수 제가 한번 먹어볼 건데요. 자, 이제 한 젓가락 갑니다. 고소함 그리고 시원함 폭발! 이게 여름 점심이지. 여러분, 집에서도 간단하고 시원하게 즐기세요. 다음엔 더 쉽고 맛있는 레시피로 올게요. 그럼 안녕!